목사님이 말씀하는데 뭐가 생각이 나냐면은 그 소림사 제자들이 생각이 나는데, 거기 소림사의 제자들은 아버지 원수 갚으려고 <laughs> 그렇게 살잖아요. 어렸을 때 이렇게 이소룡 영화를, 여담인데요, 심각하게 듣지 마시고, 이 이소룡 영화가 막 한참이었을 때 우리 오빠하고 내 동생이 그 이소룡 영화를 보러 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은혜를 많이 받아가지고 쌍절곤을 하나 사가지고 <laughs> 두 개를 사가지고, 제 친정오빠 여기 계신데 쌍절곤을 두 개 사가지고 와가지고요, 내가 아버지 원수인 거예요. 그래갖고 파자마를 여기까지 올리고서는 쌍절곤을 돌리면서 나를 대적해갖고 막 무술을 연습하던 그때 생각이 나는데, 그래갖고 이제 그런 영화를 보면 아버지 원수 갚으려다가 나중에 결국은 막 피, 피를 보고 막 싸우고 그래갖고 막 원수를 죽고 때로는 자기네들도 죽고 뭐 그런 영화가, 이소룡 영화가 있었는데, 하나님을 목적으로 살지 않는 모든 삶의 끝은 그렇게 비참하다. 이게 이제 영화가 주는 교훈이겠죠. 그게 아닌지도 모르겠지만, 어, 제가 이 이제 책을 보고 은혜 받은 거에 대해서 나누기 전에 책을 뭐 선전을 좀 하겠지만은, 제가 진짜 선전하고 싶은 건 뭐냐면은, 음, 책이 얼마나 좋고 나쁘고는 말할 필요가 별로 없고요. 저희가 말하고 싶은 거는 목사님이 강단에서 좋다고 하라고 그러는 거는 하는 게 신상에 좋다. <laughs> 그게 <laughs> 제가 드리고 말, 드리고 싶은 말씀인 것 같아요. 네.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제가 부끄러운 고백을 딱 한 가지 하고 싶은데, 어, 십 년 정도, 어, 구 년 정도 전에 이제 목사님을, 어, 모시고 같이 이렇게, 이렇게 개척교회를 따라오게 됐는데, 저에게 굉장히 이렇게 힘들게 줄곧 나를 고통스럽게 했던 거는 목사님이 늘 틀린 것 같은 거예요. 집에서는 남편이 틀린 것 같고. 근데 그것이 줄곧 나를 고통스럽게 해왔었어요. 그때 이제 저를, 어, 고통스럽게 했는데 줄곧 또 목사님한테 도전도 많이 하고 그랬는데, 그래도 내가 이렇게 문둥병이 나거나 이렇게 막 번개가 나를 때리거나 그러지 않고 이렇게 그래도 축복 가운데 살았던 것은, 목사님 틀린 것 같고 그래도 내가 그거를 좀 사람들 앞에 막 고발하거나 그러지 않고 사모님한테만 좀 고자질을 했고 <laughs> 어, 마음을 고쳐먹었던 그런 일이 있는데, 그때마다 내가 혼자 생각했던 거는 이런 예화가, 저희 언니가 저한테 준 어, 테이프 중에 이런 예화가 있었어요. 뭐냐면은 수도원의 원장님이 열 명의 어, 수도사가 되겠다고 하는 그런 applicants들을 놓고 어떻게 했냐면은 화분을 열 개 주고 꽃나무를 열 개를 주면서 이거를 거꾸로 심어라 이렇게 말을 한 거예요. 그랬더니 아홉 명의 영특한 그, 그, 그 apply한 사람들은 이, 이 수도원 원장이 너무 참 꽃나무 심는 거에 대해서 모르구나. 그래갖고 다 바로 심어가지고 온 거예요. 그 다음날. 근데 한 사람은 거꾸로 심어왔어요. 수도원장님이 아홉 명은 우리 수도원 수도사가 되기에 너무 똑똑합니다. 세상 속에서는 그 방법으로 성공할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수도원에서는 거꾸로 심은 이 사람만이 할 수 있습니다. 해서 한 사람만 당첨되고 나머지 아홉 명은 이제 보따리를 싸서 집에 갔는데, 그렇습니다. 목사님이 말씀하시는 거는 어리석게 때로는 느껴지고 목사님 틀린 것 같아도 제가 그것을 통해서 순종하며 살아야겠다 이런 마음을 맨날 어, 갖게 하는 그런 예화의 말씀이었어요. 저는 이 목적이 이끄는 삶이라는 책을 하나님의 목적이 이끄는 삶이라고 제목을 좀 바꿔보고 싶어요. 그래서 어, 제가 잠깐 적은 거를 나누겠습니다. 인생의 성공은 예수를 잘 믿으면 된다라는 이 모토는 이십 대 초 틈만 나면 갈등과 번민과 depression으로 나를 짓누를 때 나를 끌어당기는 것 같은 침대 위에 누워서 생각의 소용돌이 갖고 생각의 소용돌이 가운데 내 마음에 문, 새겨진 문구입니다. 내 갈등, 번민, 마음의 고통은 예수님을 깊이 알면 해결될 것 같은 그러한 제 마음의 결론이 났고, 바로 그 결론은 제 신앙생활의 방향을 결, 결정해 주었습니다. 교회에서 하라는 거는 무조건 하자라는 생각을 했고, 또 목사님께서 큐티해라, 기도노트 사용해서 기도해라 하면 숙제하되 반드시 해야 되는 걸로 알고 교회 생활을 했습니다. 그러나 인생은 끊임없는 크고 작은 도전으로 남을 넘어뜨리기가 일수였습니다. 주님의 도우심으로 어려운 세상을 힘겹게 하루하루 살아오던 중 정말 예수님께 올인해야 될 제 삶의 계기가 생겼고 또 그렇게 노력해 왔습니다. 그때 이곳저곳에서 목적이 이끄는 삶이라는 좋은 책이 있다는 소문을 듣고 그 책은 성경 다음으로 많이 팔렸고 비기독교인 사회에서도 베스트셀러북이라는 소문을 듣고 이 책을 읽게 되었습니다. 이 책은 제가 책에서 시키는 대로 사십 일에 걸쳐 하루에 한 장씩 읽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 머릿말서부터 은혜를 받았고 그것이 너무나 마음에 와닿았었습니다. 그리고 첫날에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었다라는 챕터를 통해서 제 삶의 갈등의 종식이 왔습니다. It is all about God. 이 세상에 있는 저를 포함한 모든 창조, 또 창조물, 또 제 소유라고 생각했던 제 삶, 제 소유, 자녀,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 관한 것이고 하나님의 것이고 하나님이 주인공 되신다는 것을 제 마음에 받아들이고 제 삶에 실제적이고 구체적인 적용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세상에서도 전도를 해보면요, 하나님이 창조자시고 자기가 피조물이라는 말을 하면요 화가 나나 봐요. 그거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우리 사실, 우리 삶 속에서 하나님이 주인공이시고 우리는 다만 정말 조연에 불과하다는 것을 받아들이기가 쉬운 게 어려운 게 우리의 본성인데 그것을 받아들이면서 제 삶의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그걸 받아들이자 제 모자람, 실패, 죄, 고통, 수치, 아픔까지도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이고 하나님께서 나타내시는 일이라면 내 부족, 실패, 죄, 고통, 수치, 아픔이 모두 힘을 잃게 됐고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높이시기 위한 것이니 때로는 내가 동의가 안 되어도 하나님이 다 알아서 하시고 계신다고 생각하니 자유와 자유가 임했고 평화가 임했고 정말 기쁨이 임했습니다. 내 인생에 불행하다고 생각되고 조급히 여길 것들, 화가 나는 것들이 서, 서서히 힘을 잃, 잃고 저를 더 이상 쓰러뜨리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것은 챕터 일을 읽으면서 느꼈고 제 삶에 일어난 변화고요. 다만 이것은 맛배기고 사십 챕터를 통해서 영의 눈이, 영의 눈이 떠지고 인생이 재해석되는 어, 이 말로 형용할 수 없는 축복이 이 책을 통해서, 축복을 이 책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챕터 삼십사, 어, 삼십사 장으로 기억되는데요. 거기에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예수를 믿고 예수를 주인 삼고 예수님 때문에 다른 사람을 섬기고 사는 삶이 가장 행복한 삶이고 자기가 모든 삶을 봤는데 그런 사람들만이 의미 있고 행복 지수가 가장 높은 사람이라는 거를 자기가 알았다는 거예요. 릭 워런 목사님이. 근데 저가 삶을 살면서도 그것이 제가 연구하고 보고 어, 정말 그 본 결과인 것 같아요. 만약에 이렇게 말하고 예수를 위해서 순종하는 삶, 예수를 위해서 헌신하는 삶 백 퍼센트 드리고 또 목사님이 저에게, 저희들에게 제시해 주시고 인도해 주는 삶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백 퍼센트 복이 되고 이익이 되고 성공의 삶이라는 것이 라는 확신이 없으면 이 자리에 안 나왔어요. 저는 정말 가장 베스트한 삶이라는 걸 추천해드리고 싶고요. 근데 아쉬운 거는 이 말을 들어야 할 분들은 교회 안 나오시고 <laughs> 안 나와, 안 들어도 되실 분들이 이 자리에 왔는데요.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요. 월요일부터 우리 다 함께해서 승리의 삶을 살기를 도전드립니다. 감사합니다.